반갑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외심을 좀 어떻게 좀 잘 공부했는지 복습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이어서 일단 내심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심이 잘 안 됐다면 스탑하고 다시 한번 듣고 공부한 다음에 내심하는 거야. 알았지? 자, 근데 내심인데, 선생님이 사실 근데 지난번에 했는데 이거는 이제 원이 지금 보면 계속 동그라미가 나오고 있는데, 앞으로 우리 여러분들은 그 동그라미를 보면 반지름 같은 건 일단 반드시 생각해야 된다는 거 잘 알아뒀으면 좋겠어. 자, 그 전에 한번 잠깐만, 너네 원이 이렇게 있다? 기본 용어부터 좀 알고 갈게. 원이 이렇게 있는데 너네 이렇게 딱 만약에 어떤 선분 위에 내가 이렇게 동그라미를 올려놔봤다 해볼게. 뭐 예를 들면 뭐 볼링공이 지나가는 그런 위치라고 생각을 해도 좋고, 바닥이랑. 그럼 원의 중심이 있을 거 아니겠니, 그지? 원의 중심이란 원은 딴 거 다 필요 없어. 뭐 부채꼴이 중요한 게 아니고, 물론 문제 풀 땐 중요하겠지. 그런데 중심 굉장히 중요해. 그래서 자, 이거 봐봐. 그 다음에 이게 접하고 있지. 지금 보면 여기 한 점에서 접해. 우리가 수학적으로는 아, 선생님 뭐 이렇게 원이 이렇게 있네. 좀 넓지 않나요? 접하는 면이. 아니, 그러니까 거기서 그 중에서 조그만 거에 그 접점이라고 해. 그걸 갖다가. 그래서 여기를 접하는 거를 접점. 우리가 앞으로 아, 여기 한 점에서 접한다고 생각을 할 거야. 음? 자, 그러면 이 굉장히 중요한 게, 그럼 얘는 봐봐. 접점이고 이거는 선이니까 접선이겠죠. 일단 용어 명칭 잘 알아두세요. 일단 첫 번째 접선. 자, 너무 기본적인 거 하는 건데 가장 이런 것도 잘해야 돼. 접선이라 불러? 막 여기 뭐 어떤 만나는 선 막 이래. 만나는 거는 그렇게 하면 안 돼. 두 점에서도 만날 수 있는 거니까. 한 점에서 만나는 선이 특히나 접선이라고 해. 자, 그럼 봐봐. 그럼 원의 중심에서, 그리고 앞으로 이제 알아야 되는 게, 알아두세요. 원의 중심에서 이 접점은 딱 선을 그으면 이게 무조건 수직으로 그어져요. 일단 요거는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오늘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무조건 수직이다라는 거를 일단 알아야 해. 자, 그런데 이걸 그럼 도대체 왜 쳐 배우고 있습니까, 선생님 하면은 너네 한번 생각을 해봐. 원에서는 선생님이 한번 마음에 안 들어. 좀 찌그러졌거든? 다시 이렇게 돼 있는데, 선생님이 이 밖에서 너희한테 한번 이 원에다 접선 한번 그어봐 라고 했어요. 자, 그럼 이 점에서 딱 그었을 때 원이, 이 점에서 딱 그었을 때 여기서 원의 접선이 어떻게 그어질 것인가 한번 해봐. 요거 하나 요렇게 그을 수 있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요거 하나 이렇게 그을 수 있어? 두 개가 그어질 수 있을 거야. 접선은. 자, 그런데 여기서도 사실 봐봐. 이 느낌으로 보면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그어질 수 있겠지. 그치? 그랬더니 무슨 각형이 생겼니? 무슨 각형이 생겼어? 삼각형 생겼어. 아이고, 조금 삐뚤어졌다 여기는. 오늘 이거 배울 거야. 이걸 봤다. 자, 요 안에 이제 삼각형 안에 들어간 원 내접원이랍니다. 안쪽에 있는 원이잖아요. 그죠? 됐지? 자, 그래. 오케이, 알겠어. 자, 그러면 이제 들어가 보자. 근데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일단 보세요. 여기 이제 내접원이에요. 원의 중심 있고. 그지? 그래서 여기서도 이렇게 딱 해서 탁, 탁 치면 무조건 이렇게 수선의 발 생기겠지. 그지? 자, 됐어. 자, 그러면 이제 내접원 사실 뭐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해볼게요. 자, 여기서 이게 안쪽에다 원을 그려서 너무 힘든 설명은 좀 그래. 그냥 좀 이해해줘. 외심은 각변을 수직 이등분하는 선을 갖다가 나타냈지. 맞잖아? 그러면 이거는 반대야. 이건 각을 갖다 이등분을 할 거야. 각을 이등분한 선이 이렇게 만들어. 오케이, 됐어요. 그 다음 여기. 이렇게. 여기. 요게 만나는 세 교점. 요게 봤다. 내심이라고 합니다. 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아까 이거 생겼잖아? 이거 생기고 이거 생기고. 요게 노란색이 원의 반지름이지 사실. 요거 반지름이잖아. 지금 이걸 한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사실 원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원이 들어가겠지. 에이, 삐져났다. 그치? 됐지? 아, 저 노란색이 내접원이 생겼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 요게 바로 요 노란색이 내접 하는 원, 내접 원이 올시다. 일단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됐어요? 아, 지금까지는 괜찮다고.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게 있는 게, 자, 여기서 첫 번째가 뭐가 중요하냐면요. 이걸 지금 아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각각의 성질을 다 뜯어낼 수 있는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 그런데 우리 일단 아까 첫 번째로 했던 거 한번 해보자. 그래서 여기서 너네 그럼 봐봐. 그럼 여기서 이거 내심이라 치고 이렇게 딱탁 만들어. 그럼 여기가 A가 여기 있는 거는 외심이고 여기가 A겠지. 됐지? 그럼 여기가 B야. 여기가 C야. 그지? 아, 그럼 선생님 여기 똑같네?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는 2 곱한 게 2 곱한 게 180이잖아? 180이야? 그러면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는 90이야. 여기까지는 문제 없을 것 같아. 자, 그런데 이제 두 번째 아까 해봤던 거 이제 해보고 요거 내가 좀 뜯어볼 거야. 자, 그럼 봐봐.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여기서 이제 또 하나. 또 하나. 그럼 또 어떻게 만약에 또 여기 한번 또 아까 그거 이거 있잖아요. 여기 A일 때 2A인 거 그것처럼 한번 해볼게. 이건 해보려고 봤더니 이상해져. 봐봐. 여기 A고 A야. 그렇지. 내심이니까 B, B야. C, C. 봐봐. 이제 벌써부터 머리통 깨지기 시작해. 어떤 애 벌써 여기서 선생님 왜 여기가 A가 아니죠? 이런데 이 새끼야. 이거 내심이야. 각을 이등분했다 그랬잖아. 그치? 각을 이등분한 거야. 그러면 A, A, B, B야? 그럼 잠깐만 여기 딱 이렇게 살짝 연장해놓고 내가 지금 이각과 요각을 지금 관계 짓고 싶거든? 그럼 봐봐. 여기 A 더하기 B야. 여기가 A 더하기 B. 그럼 여기는 A 더하기 C야? 저 그런데 이렇게 됐어? 그럼 여기는 봐봐. 찢어보니까 어떻게 돼? 만약에 A 더하기 B, 여긴 A고 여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A야? 어머 세상에. 무슨 일이 펼쳐져? 여기가 만약에 각 뭐 별표라고 한번 해보자. 통틀어서 A를 그냥 두 A를. 그럼 여기가 봐봐. 여기는 뭐가 나와? 90도에다가 왜 90도야? 요게 90도야. 90도야. 그치? 거기다가 A를 더했는데 2분의 1 W 되겠지? 요렇게. 요렇게 본 거죠. 그럼 선생님 이거 어떻게 구해요? 라고 하면 봐봐. 예를 들면 이렇게 그어져 있어. 내심이래. 내심이라고 해놓고 요거 뭐 50도라고 해봐. 그러면 일단 요거 구할 때는 90도는 그냥 있는 거야. 반띵해서 25에다가 90 더하기 25. 이런 식으로 그냥 들어와 버리면 된다는 얘기다. 아시겠지? 아, 오케이? 괜찮죠? 아, 그런 느낌이에요. 그럼 만약에 선생님 반대는 어떻게 하는데? 반대는 만약에 생각을 해봐. 생각해보면 반대는 어떻게 되겠어? 반대 어떻게 해야 돼? 만약 여기가 150도라고 한번 해볼까? 그럼 90도를 그냥 빼. 90도를 빼면 되겠지. 90도는 들어가지 않아야 되니까 90도 빼면 60 나오잖아? 60을 다시 반띵 어떻게 하는 거야? 60을 갖다가 아, 이거 좀 각이 이상한데 그렇게 가면 안 되겠다, 그지? 잠깐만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봐. 만약에 여기가 115도로 주어 있었다 쳐봐. 그럼 여기서 90도가 되잖아. 그럼 얘가 몇이야? 이게 25가 나오잖아? 20을 두 배 때리면 50이지. 아, 이거 좀, 아우, 각이 미안해. 이거 너무 커졌어. 100도로 줄여보자. 100도로 줄여서 90도 빼면 10도 나오잖아. 그지? 10도 나오니까 거기 하면 여기가 20. 이건 또 너무 작아지겠네. 그치? 아, 이건 예제가 급작한 거라서. 그죠? 자, 저건 일단 알겠어요. 일단 첫 번째가, 아, 여기가 요각은 90도에다가 2분의 1 각 해서 더해주는 값이 나오겠구나. 외심이랑은 다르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꼬이기 시작한다고. 꼬이면 절대 안 되는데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뭐 여기서는 어쨌든 간 여러분들이 중요한 건 다 끝났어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게 딱 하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거 이제 너무 많이 잊어먹고 사는 거라. 요거랑 이제 한 테마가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거든. 내접안의 반지름이랑. 그런데 그 전에 사실 이제 하나 더가 뭐냐면 봐봐. 잠깐 내심 한 번만 더 그려볼게. 아까 이 상태에서 지금 내심이 있다 치면 사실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 이렇게 돼. 이렇게 되면 사실 잠깐 봐봐. 너네 이거 도형을 바보같이 공부하는 애들이 이제 뭐냐면은 계속 그냥 문제만 풀거든요. 공부를 안 하고. 잠깐 요 삼각형 두 개 한 번만 봐이. 너네가 봤을 때 각 이등분선이 혹시 보이니? 봐봐. 우리 첫 시간 그 두 번째 직각삼각형의 그 합동에서 할 때 요거 되잖아? 그지? 요 두 개 합동이라 그랬지. 야, 여기 보이니? 아, 보이니? 아, 그래. 그러니까 고로 요 길이 요 길이가 어떻겠다? A로서 같고 B, B, C, C로 같아. 아. 일단 저것도 나오는 거. 그러니까 전체 일단 전체 삼각형의 둘레. 둘레는 2A 더하기 2B 더하기 2C로서 구할 수가 있겠고, 그지? 일단 그러고 나오고, 또 하나가 각각의 삼각형이 요거 보면은 지금 봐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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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그러니까 잠깐 요걸 갖다 요 부분만 갖다 싹 잠깐 한번 떼보면 어떻게 되냐면 요 부분만 떼볼게.
이렇게 되잖아. 아, 공통이야. 이게 어떻게 돼? 합동이야. 합동이 돼버려. 요게 굉장히 중요해. 요 각각들이 굉장히 합동이야. 그러니까 이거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 건데 모르는 애들이 너무 많아. 왜? 각이등분선 앞에서 배웠던 거로 인해서 합동이라고. 자, 그때 됐지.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참 많이 왔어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마지막 하나야. 아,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고 오늘의 끝판왕인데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거 우리 잠깐 한번 해보자. 삼각형 넓이는 여러분들 어떻게 했었니? 오늘 사실 끝판왕이야. 이 내심은 일단 잠깐 이제 정리해볼게. 선생님 좀 순서가 이상하지? 맨날 이렇게 가는데, 첫 번째, 자, 역시나 내심의 1번 정의를 했었고, 두 번째가 이제 성질 아까 했죠. 이 세 번째가 위치가 아니고 넓이야. 왜냐하면 위치는 봐봐, 니들이 생각해보니까 삼각형은 무조건 안쪽에 위치하니까 둔각이든 직각이든 뭐든 그냥 그 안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 그치? 내접원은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얘는 이 넓이가 중요한 거든. 사실 여기에 포인트가 맞춰져 있어. 그치? 너네 삼각형 넓이는 원래 어떻게 구해? 원래 삼각형 넓이는 얘들아, 그리고 이제 도형이 좀 하는데 이제 고학년 돼가는데 S는 애초에 도형 줬는데 S 구하라고 하면 넓이다. 볼륨 부피가 V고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 그치? 밑변 곱하기 높이, 여기 A라고 하면은 2분의 1 AH. 그치? 또는 밑변 곱하기 높이의 2분의 1이야. 이렇게 했어. 근데 해볼게. 일단 유도해볼게. 야, 선생님 그림 몇 번 그리냐, 그치? 지겨워 죽겠지. 너네 이 정도는 그래야 돼. 나보단 두세 배는 해야지. 나는 계속 수업하면서 이것만 하겠어. 고2, 고3 수업 다닐 때 계속 그릴 거 아니야. 자, 그러면 봐봐. 여기서 아니, 높이를 모르겠는데 여기서 내가 일단 넓이 구해볼게. 이 전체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할게. B라고 하고 여기를 위쪽을 C라고 할게. 일단 됐어. 자, 그런데 각각을 봤을 때 이 삼각형 보면 뭐 얘는 일단 안 같은 거야. 이거 외심일 때만 같은 거야. 이 보라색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페이크 준 거야. 잘 봐. 여기서 요거는 R, 원의 반지름이니까 R로 놓을 수 있고 여기도 R로 놓을 수 있고 R로 놔. 야, 그러면 너희들이 봤을 때 지금 요거를 자, 저거 선 다 버렸다 생각했을 때 봐봐.
1번 삼각형, 2번 삼각형, 3번 삼각형 넓이를 다 합치면 전체 삼각형 넓이 나오겠지. 아, 왜냐면 여기서 지금 이 높이가 명확하게 잡힌 게 없거든. 그러니까 자, 한번 해볼게. 1번 삼각형 넓이를 한번 해보니까 1번 삼각형 넓이 해보니까 2분의 1 AR이야. 그치? 자, 2번 삼각형은 2분의 1 BR이야. 3번은 2분의 1 CR이야. 어? 더 하려매? 더 해볼게. 여기서 요걸 조금 더 2분의 1이 공통이니까 요걸 요렇게 써도 사실 상관없겠지. R이 공통이고 요렇게 해버리면 아, 내접원의 반지름 ABC 이렇게 제발 쳐 외우지 마시고 삼각형의 둘레. 아, 내접원의 반지름을 알고 삼각형의 둘레라면 넓이가 나올 수 있대. 알아야 돼. 왜냐면 이번에 이거 쓸 거거든. 됐어요? 이게 삼각형 넓이래. 굉장히 중요해. 중요한 정도가 아니고 당연해. 알겠지? 자, 이거를 알면은 삼각형 넓이를 알 수 있대. 둘레 알고 내접원의 반지를 알면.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볼게. 만약에 이거 말고 만약에 이게 봐봐. 봐봐요. 만약에 한번 보자고. 증명이 되나 한번 보자. 아, 증명은 아니고 요런 게 썼다 쳐볼게. EX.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여기가 6이래. 여기가 8이고 여기가 10이래. 그런데 여기 이제 뭐 원이 이렇게 있대. 근데 뭐 예를 들면은 뭐 여긴 지금 여기서 됐고, 자, 예를 들면 이 삼각형의 넓이가 24래. 이런 식으로도 주는 거야. 봐봐. 아니 선생님, 무슨 아까는 삼각형 넓이 가지고 구하는 법을 알려줬는데 왜 넓이를 주어줘요? 그러니까 문제 바뀌겠지. 변수가 지금 하나, 두 개잖아. 넓이도 있고 세 개야. 그러니까 봐봐. 넓이가 24래. 그럼 써. 이때 뭐냐면 이거 R을 갖다 구해봐라 라고 한 거야, 문제에서. 자, 그러면 해봐야지. 선생님이 알려주신 바로 2분의 1에다가 선생님 저 이거 알아요. R 써볼게요. R은 몰라요. 그 다음에 둘레를 하나 둘 셋 더하니까 24네. 선생님 이렇게 해보니까 10이야. 12R은 24니까 R은 몇인 거야? 2인 거야. 끝났지. 이렇게도 물어볼 수가 있고, 여기서 이 상태에서 이제 R을 구해놓고 문제에서는 야, 너 그럼 이 내접원의 넓이 구해라. 그러면 뭐야? 4파이야.
파이 r 제곱이니까. 그 다음 원의 둘레는 2파이 r이니까 이것도 희한하게 4파이인 거야. 그치? 이렇게도 구할 수가 있는 거야. 이것도 이거 이렇게 4파이 4파이 왜 같나요? 염병하지 말고 파이 r 제곱 2파이 r 했는데 우연찮게 r이 1일 때는 똑같다라는 얘기야. 그냥 그러려니 해라. 알겠지? 애초에 그리고 센티미터 제곱이기 때문에 달라, 길이랑은. 알겠죠? 자, 그럼 됐어. 요까지 해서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 나오겠지? 당연히 이거는 무조건 나오는데, 야, 문제는 고등학교 때도 나온다라는 거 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몇 개 이제 한번 여러 가지 문제 이제 한번 응용만 해보고 또 마무리 질까요? 너네 이거 같이 나오면 진짜 조진다. 진짜. 왜냐면 내가 왜 조진단 말을 쓰냐면은 하여튼 제대로 하는 애를 못 봤어. 미안한데 그렇게 그려보라고 했는데 안 그려. 문제집 여러 권 풀면 뭐 할 건데. 자꾸 틀리는데. 하나만 제대로 해. 안 되면 중학교 때. 알겠지? 아, 고등학교도 이건 마찬가지야. 아시겠지? 자, 그러니까 제발 아는 것만큼 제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내심에는 사실 문제가 그리고 하나는 또 요 길이 구하는 거 잘 못하는데 하나만 자 보자. 자, 첫 번째 하나 1번 볼게요. 예를 들면 자, 내심이 나왔는데 당연히 선생님 내심 문제 풀지 않겠습니까? 자, 어쨌든 간에 자, 원이 이렇게 있는데 원래 사실 그리고 또 하나 팁 줄게. 만약에 내심 너가 이쁘게 그리고 싶잖아. 지금 이렇게 시작하지 마. 이렇게 시작하지 말고 어떻게 가냐면 원 먼저 그려. 원 먼저 그려. 대충 원을 먼저 그려놓고 이걸 만들어. 이거는 에러고요. 방금 <laughs> 원을 먼저 그리세요. 그림 굳이 내가 필기할 때 이쁘게 하고 싶으면 원 그리고 삼각형 이렇게 그냥 그려주세요. 그러고 나서 뭐 이 정도 삐져나가는 거는 지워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뭐 하고 싶은 거냐면 내가 물어볼게요. 얘가 15래요. 얘가 12. 요 아래가 13. 13. 그랬을 때 뭐 구하라 그러냐면 갑자기 너한테 요 길이 갖다 구하래요. 그럼 x 딱 놓으란 말이야. 됐지? 자, 그러면 봐봐 얘들아. 여기도 x야. 여기는 12에서 x 빼니까 12-x일 거야. 그럼 여기가 12-x일 거야. 그럼 여기가 15-x니까 왜 아까 요거 길이 같다 그랬지? 그치? 길이 같다 했잖아. 여기 접하는 길이 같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거 15-x라서 답은 어떻게 되는 거야? 15-x 더하기 12-x가 13이 훨씬다. 이런 식으로 문제 풀려. 마이너스 2x 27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4. 그래서 x는 7이다. 이렇게까지 결론이 나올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시작하냐면 하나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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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마지막에 한쪽으로 탁 모아주는 느낌이야. 모여라. 이런 느낌. 자, 그런 다음에 요거는 사실 또 이제 여러 가지 문제를 좀 제가 해보고 싶은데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사실 이거야. 이게 이제 요거 너무 중요한데 이거 되게 못 푼다? 왜냐면 이 도형을 풀 땐 좀 여러분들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길이를 다 구해야 되는 문제가 있고, 또 하나는 길이를 안 구하고 내가 배운 거에서 어떻게 활용되고 응용됐는지 파악할 필요가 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한번 더 볼게요. 예를 들면 여기서 지금 평행선이 이런 식으로 그어져 들어가고 A, B, C인데 문제가 여기가 지금 이제 내심이 여기 찍혀 있는 상태고요. 15, 여기가 10이야. 그런데 문제가 A, D, E 제가 이렇게 일부러 썼어요. 요거의 둘레를 갖다가 갑자기 느닷없이 구해달라는 문제입니다. 개뜬금없는 문제죠, 사실은. 지금 현재 상황이, 그죠? 정말 뜬금없는 상황입니다. 길이 두 개 줘놓고 갑자기 뭔 소리 하는가 라고 할 수 있는데 뭐 별거 없습니다. 자, 잘 보세요. 내심 나왔으니까 잘 봐. 평행선이 나왔다? 문제에서 야, 평행선 무지 중요하다. 이거 억각 동위각 때릴 가능성 높다. 그래서 동위각 딱 때려봤는데 별 도움이 안 돼. 동위각 여기도 역시 때려봤는데 도움이 안 돼. 됐어. 그러면 하나 여기서 이거는 100%야. 잘 봐. 이렇게 해버리면, 잘 봐. 자, 이렇게 해버리면 지금 좀 그림은 그런데 봐봐. 여기 노란색이면 노란색이면 이 삼각형에서의 내심이 얘니까 이거 노란색 노란색 각은 같지. 각을 2등분 했으니까. 그러면 평행선이 나왔으니까 이렇게 억각 탁 치면 여기가 어떻게 돼? 이렇게 돼. 그래서 놀랍게도 이거를 뭐 어떻게 할까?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이렇게 같아버려. 그치? 그림은 아닌데 이렇게 2등변? 그럼 여기 봐봐. 여기도 XX 쳐볼게. 2등분이니까 내심이니까. 평행선이니까 억각각 딱 탁 들어가면 여기 이렇게 될 거야. 아, 그러면 여기가 또 길이가 이렇게 같아버리네. 그러니까 알겠네. 선생님 봐봐. 자, 요 둘레 구할 때는 여기서 봐봐. 이거 더하기 이거 했던 게, 그죠? 요거 더하기 요거 했던 게 결국에는 이거는 이쪽이랑 길이 똑같은 거고 이쪽이랑 여긴 길이 똑같은 거니까 둘레 몇이겠다? 25로서 구해낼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겠어요? 아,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이거 계속 나올 겁니다. 저런 문제 되게 많습니다. 잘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서. 자, 그 다음에 한번 또 보도록 하죠. 자, 요건 이제 지울게요. 요건 이제 지우고. 그러면 또 하나가 샵 3번이겠네.
보면 이 내접원의 반지름 구하라고 나왔네. 그치? 이제 나올 줄 알았어. 직각삼각형이 아닌 이상은 이제 뭐 좀 구해내야 되는데, 이건 순서를 그리다 보니까 원을 그냥 그리겠습니다. 원이 중요하진 않아요. 3, 4, 5래. 사실 이거 아는 친구들은 이미 직각삼각형인 걸 알 텐데 그거 필요 없고, 반지름이 R인데, 자, 여기서 이걸 구하라고 합니다. 그죠? 그럼 가야지. 자, 원의 넓이를 6이라고 삼각형 넓이를 ABC 넓이 6이라고 줬어. 그럼 자, 6은 갑니다. 자, 2분의 1에 어떻게 간다? 그냥 이제 나와. 반지름 몰라. 둘레 몇이야? 10이야. 6R이지. R 몇이야? 1 끝난 거야. 반지름 길이 1이다라는 거. 됐어요? 아, 오케이. 이건 뭐 그냥 끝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연습하고, 아까 그 길이 구했던 거 있죠? 요걸 이제 본론에 있는 문제로 한 번 더 승화를 시켜서 한 번 더 다시 살펴보도록 하죠. 자, 샵 4번. 4번에 하나 더. 자, 동그라미 제가 그릴게요. 그리고 나서 삼각형을 그리도록 할게. 이렇게 쫙 그리고, 이게 참 이렇게 그렸어. 자, 됐어. 이렇게 해놓고, 아, 얘가 7이야. 6, 9야. 그런데 뭘 구하라 그러냐? B 길이 구하랍니다. B 어디 구하라 그러는 거냐? 아, 여기를 갖다가 구하래요. X 놓으세요. 여기 9-x 받아들일 수 있죠? 아, 그치. 그럼 여기 봐. 또 가. 9-x. 그냥 가는 거야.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X야. 여기 7-x야. 여기 7-x야. 이번에 이쪽에서 모였네? 그러니까 어떻게 가는 거야? 7-x 더하기 9-x가 몇 나와야 된다? 6 나와야 된다로서 계산 되겠지. 그치? 마이너스 2x는 16배니까 마이너스 10x는 그래서 5로서 계산 그냥 끝나겠다라는 것까지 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여러분들 오늘 많이 배웠는데, 자, 내신까지 잘 해야 돼. 잘해야 돼. 왜냐하면 내심, 외심 문제 같이 엮여서 나올 거거든. 그거 내가 이제 시간 나면은 얼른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지금 찍어야 될 게 좀 많다 보니까. 아시겠죠? 자, 오늘 이제 태풍도 올라오고 가을 장마가 왔다고 해서 비가 좀 많이 옵니다. 여러분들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셔서 이제 기말이 중간고사가 한 달 정도 남았나요? 잘 챙기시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수고했습니다.